화면에 들어온 비율관계죠. 다항함수의 비율관계. 자, 설명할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어, 이게 뭐죠? 이게 이게 A를 이차함수에서 최고차항은 다 A입니다. A분의 A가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L일 때에는 삼차함수 극대극소 차이는 이분의 에이엘 세제곱, 사차함수에서의 그 삼중근 가질 때는 이게 L일 때 에이엘 네제곱이고, 얘는 완벽한 W 형태에서는 이게 L이면 에이엘 네제곱이에요. 분모 없습니다. 얘는 넓이는 뭐다? 육분의 에이엘 세제곱. 이차함수에서는 삼차함수 접할 때죠. 십이분의 에이엘 세제곱이고 네제곱, 삼차함수 접할 때는 뭐다? 이십분의 에이엘 오제곱이 되고, 얘는 이엘과 L 다릅니다. 이건 이 전체 L이에요. 얘도 전체 L일 때 이 넓이는 뭐다? 삼십분의 에이엘 오제곱. 그러니까 얘는 뭐다? 일, 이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오, 오 곱하기 육이라고 보면 됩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비율가 어, 삼차함수에서 이 그냥 이 놈은 뭐죠? 이 넓이 육분의 이 간격의 세제곱, 이건 이차함수처럼 비슷하잖아요. 그리고 A 중점, 이 좌표의 중점 곱하기 일이에요. 그 다음 어, 삼차함수 비율관계 접선에서 이렇게 두 개 똑같이 접할 때 이게 일 대 저번에 증명했습니다. 일 대 일이에요. 이거 비율관계. 그 다음 또 삼차함수 비율관계, 이게 일 대 일 대 일 당연히 흔한 거죠. 또 하나 뭐냐면 한 칸 일 대 일 대 일, 일 대 일에서 변곡점이죠. 그래서 이게 한 번 더 가서 봤을 때 이게 더 가면 이 함수값 차이가 일 대 사예요. 그림이. 그 다음 또 얘는 삼차함수 변곡 지날 때는 이게 몇 대 몇? 일 대 루트 삼이고, 사차함수 완벽한 W 형태에서 뭐다? 일 대 루트 이고. 오, 벌써 지났어. 삼십 초.